이번엔 유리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는 그 관계를 통해서 미지수를 구하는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실 일은요, 유리함수를 여러분이 이제 범위 따라 그릴 수 있죠. 뭐 양수면 이런 모양이니까 감수함수니까 그 범위가 정해짐에 따라 유리함수가 취할 수 있는 함수값의 범위가 결정될 겁니다. 그러면 그거와 직선이 만나는 교점을 찾는 거죠. 자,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나 한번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죠. 정의역이 92번 보시면 정의역이 x가 2분의 1 이상, 그 다음 1 이하인 그런 정의역이 있는데, 함수 y는 x분의 2x 플러스 1 그래프와 y 직선 y는 ax가 만날 때, 그죠? 그러니까 요 유리함수를 먼저 개형을 파악해서 이 범위 내에서 함수값의 범위를 찾아야겠죠. 그리고 얘가 만나도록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할 일은 유리함수 그래프를 분석을 해야죠. 자, y는 x분의 2x 플러스 1입니다. 바로 고칠까요? 뭐 여러분 많이 하셨으니까 점근선이 x는 0이죠. 그 다음 그러니까 y축이죠. 예, 그 다음에 2, 1분의 2, y는 2입니다. 그죠? 점근선이 x는 0하고 y는 2죠. 뭐 여러분이 안 봐도 아실 거고요. 식을 바로 쓸 수 있겠습니다. x분의 2x니까 2 더하기 x분의 1입니다. 그죠? Y는 x분의 1 그래프를 x축 아니고 y축으로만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범위를 한번 그려보면 점근선만 갖고 그리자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x는 0이 y축이에요. 사실은 그렇긴 한데 점근선만 갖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y는 2죠. 자, 그 다음 k 범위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죠? 요걸 점근선으로 생각하면 1, 4분면하고 3, 4분면 방향식이 생길 겁니다. 그죠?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뭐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x 범위가 어디서 어디냐? 이제 x 범위를 이제 투입을 해야죠. 2분의 1 이상 1 이하입니다. 2분의 1. 요게 x가 0이니까 뭐 1이라고 치면 2분의 1이면 한 요쯤 한번 그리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2분의 1 지정하죠. 요거가 2분의 1, 여기가 1이다 하면 요때 만나는, 실제 우리가 함수 그릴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다는 거죠. 요렇게밖에 없는 거죠. 그지? 함수는 어떻게 되죠? 요렇게 그려진다는 얘기네요. 요 범위밖에 못 그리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y는 ax와 만나는 거니까 이제 점근선에서 개형을 파악했죠. x는 0이 바로 y축인 거 여러분 이렇게 덧대서 y 그리면 되겠고, y는 2니까 x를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x축인 거죠. 그럼 y는 ax는 뭘 지납니까? 그렇죠. 원점을 지납니다. 그죠? 기울기가 a인 거죠. 그죠? 그럼 그래프가 원점 지나니까 요 점, 요 원점을 지나고요. 직선이 여러분이 뭐 이렇게 원점을 그리고 가겠죠. 안 만납니다. 그죠? 원점을 지나면서 그려왔는데 어디서 만나겠어요? 그쵸? 요렇게 되면 만나죠. 요때가 기울기가 이건 0이고요. 양수인 쪽 점점 점점 커져가다가 이렇게 한번 만날 것이고 여기까지 가서 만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맞습니까? 기울기가 양수고 0이면 이렇게 되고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범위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기울기가 양수인 범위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서 만나야 됩니까? 그렇죠.
요 점하고 x가 1인 점하고 x가 2분의 1인 점 만나 있습니다. 쭉 내리면 여기가 1인 거고 쭉 내리면 여기가 2분의 1이었던 게죠. 자, 식에 넣어보면요. x가 1이면 1, 뭐냐면 1, 1분의 2 플러스니까 1,3. 그 다음 2분의 1 집어넣으면요. 2분의 1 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계산해보자. 2분의 1 집어넣으면 이거 1 더하기 1이고 요게 2분의 1입니다. 그럼 4네요. 그죠? 2분의 1,4를 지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식이 첫 번째는 여기죠. 여기 0하고 1,3을 지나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분의 1,4를 지나는 경우로 우리가 해결하면 되겠다. A범위죠. 자, A가 1,3을 지나는 경우, 자, Y는 AX인데요. 1,3을 지나는 경우 A 값은 2를 넣으면 3이니까 A가 3이죠. 그 다음에 2분의 1,4를 지나는 경우는, 그죠? 2분의 A가 4니까 A가 얼마? 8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족하는 범위는 A는 3 이상이고 8 이하면 가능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3일 때가 이렇게 1,3에서 만나고요. 그 다음에 점점 커지면서 계속 교점이 생기다가 2분의 1,4에서 마지막으로 교점이 생기고 그 다음부터는 교점이 안 생기겠다. 만나려면 A가 3 이상 8 이하의 범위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다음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93번 문제를 보니까요. 표현을 좀 색다르게 해놨죠. 예, 집합을 활용했습니다. 집합 A는 x, y다, 그러니까 점이다. 좌표평면상의 점이다. 그죠? 데카르트가 만든, 그죠? 뭐 군대 참전했다. 그죠? 네덜란드 용으로 참전했다가 이제 밤에 저 배를 어떻게 표시할까 하다가 좌표 체계를 창안했다. 그러죠. 그래서 x, y. 그래서 y는 x분의 3x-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유리함수 그래프죠. 유리함수 그래프. 유리함수 그래프 우리가 그려주면 되는 거고요. 집합 B는 x, y는 y는 x 플러스 3. 그러니까 수학 원에서 나왔던 직선의 방정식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y는 ax 플러스 3이면요. 여러분이 기울기가 a인 거고요. 여러분 이거 나오면 정점을 확인해야 돼. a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x가 0일 때 무조건 3을 지납니다. 그러니까 b라는 거는, 그죠? 0,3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y는 x분의 3x 마이너스 뭐 우리가 그래프를 예상할 수 있겠죠. Y는 바로 x로 나눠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x분의 1 더하기 3입니다. 그러니까 y는 원형이 y는 마이너스 x분의 1 그래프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그죠? 뭐 점근선이 x는 0이고 y는 3일 거고요. 예, 여기가 y가 3이고 여기가 x가 0이겠죠. 그래프는 음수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되겠습니까? 근데 이제 뭐냐면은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 교집합이 공집합입니다. 그러니까 안 만나는 얘기, 아까 만나는 거겠죠. 이번에 만나지 않는 경우를 찾아라는 얘기죠.
자, 그래프를 그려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X축, Y축을 그려봤는데요. 이 녹색 A집합을 우리가 유리함수로 그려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점근선이 뭐냐면은 3하고 0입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을 표시를 해보면은 0이니까 Y축이겠죠. 검은색 하면 좀 그렇고 녹색이니까 녹색을 점근선으로 해서 이렇게 X는 0하고 Y는 3이니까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게 점근선이 점근선. Y는 3이고 X는 0이겠죠. 그 다음 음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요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죠? 2, 4분면하고 4, 4분면 방향인데 뭐 그림을 잘 그리고 싶으면 X가 0인 거 확인해 보면 X가 0이면 마이너스 1입니다. X가 0이면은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그러니까 X가 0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가까워질 것이고 Y가 0 되는 건요 3분의 1입니다. 3분의 1 대충 요렇게 찍어가지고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제 X절편이 3분의 1인 거 요렇게 해서 그렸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저 직선, 이게 A죠, A. A는 녹색으로 그려봤습니다. 저렇게 생긴 유리함수 그래프죠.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3은 0점인 0,3인데 그러고 보니까 점근선의 교점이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자, 기울기 나오면 일단 0인 것부터 한 0 안 만납니다. 그죠? 안 만나요? 그 다음에 0보다 크면요, 계속 죽어도 안 만나죠. 0보다 커져봐야, 제일 커져봐야 뭐 무한대가 이 정도인데 뭐 셀 수 없을 만큼 커졌을 때. 근데 이거 0도 안 만나고 0보다 크면 계속 안 만나요. 0이고 0보다 조금이라도 작으면 어때? 만나겠죠. 맞습니까? 0부터 안 만나기 시작해서 0보다 크면 다 안 만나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만나거든요. 근데 0보다 조금이라도 작으면 약간이라도 기울어지면 어느 순간 가다 만나겠죠. 따라서 우리가 만족하는 범위는 그림만 그리면 바로 해결됐습니다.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해주면 안 만나겠습니다. 만약 만나는 걸로 물으면 A가 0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죠. 왜 이리 생겼나요? 그렇죠. 이 하필이면 이 직선이요, 점근선을 지난 직선이 돼서 그렇습니다. 자, 정리되겠습니까? 예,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자, 94번입니다. 일반 형태 문제 나왔습니다. 정의역 주어지고요. 유리함수 그래프 그려지고 이 개형 보면은 점근선이 x는 1, y는 3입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3의 x-가 k 값이 양수겠죠. 예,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일반 형태 나왔습니다. Y는 ax- 이렇게 가장 많이 나오죠. Y는 ax-a. 요거 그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 여러분이 요거 직선식을 뭔가 해줘야 돼. 뭐? 정점. 그쵸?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거. 항등식 개념입니다. 이거를 여러분 A로 묶어보면 x 빼기 1이죠. 그러니까 A 값에 관계없이 이 직선은 뭐다? 한 정점, 정점, 고정된 점이라는 뜻이야. 1,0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입니다. 됐죠? 1,0, 뭔가 보입니다. 왜? 점근선도 1이거든요. 점근선상의 한 점을 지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위에 있는 그래프도 정리를 한번 해보죠. 요거 유리함수 그래프인데 y는 x-1분의 3x 뭐 이런 표준형으로 바로 고치죠. Y는, 그죠? 점근선 여러분 x는 1, y는 3인 거 벌써 아시겠지만, 그죠? 어차피 그래프 개형 그려야 될 거니까, 그죠? 양수인지 음수인지. Y절편 x는 찍어도 되고요. 뭐 어느 쪽이든 좋겠습니다. x-1 빼기 3 나올까 더하기 3이죠. 양수겠네, 그죠? 그러면 3이고 x-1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저 절편 같은 거 다 보이시죠? 예, 절편이 뭐냐면 x가 0, 그죠? X가 0이면 y는 0, 원점을 지나버리네요. 그죠? x가 0이면 y는 0, 그죠? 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그 그래프를 그리실 때요, 한 번에 그림을 그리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이걸 보고 대충 개형을 좀 그려 놓으시고, 간단하게 말이죠. 그냥 점근선이 x는 0, 그죠? 아, x는 1, y는 3이니까 1, 3 이렇게 세놓고, 아, 양수니까 여기겠구나 해서 개형 그려놓고, 아, 그럼 1이니까 1, 4 면을 크게 그리겠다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할 거는 어디서 2부터 4까지니까요. 그죠? 대충 이렇게 생각해 놓고 이와 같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간단히 그리시고, 알겠습니까? 아시겠죠? 자, 점근선 미리 한번 그려봤습니다. x가 1, 그죠? 여기가 1이고 y가 3인 거죠. 3. 아시다시피 지금 보시면 2에서 4까지만 그리면 돼요. 그리고 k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구간이 1, 4 오면 이렇게, 그 다음에 원점 지나죠. 원점 지나는 걸 미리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그래프죠. 실제 그린 건 2에서 4까지니까요. 1 다음에 2죠. 2, 3, 4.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나요? 예, 4. 그래서 올리면 실제 함수가 그려지는 구간은 요렇게 될 겁니다. 요 x좌표 2, y좌표 4인 구간이 그려지겠죠. 그죠? 그려진 구간을 우리가 색깔을 좀 놔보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죠? 실제 여기만 그려집니다. 2하고 4일 때. 자, 그럼 2일 때 얼마냐? 점을 써보면 이거 2 집어넣으면요. 여기다 2 넣어보십시오. 그러면 1이고 3, 6가 2,6. 그죠? 2,6하고, 그 다음 여기는 4, 여기다 4 넣어볼까요? 예, 4 넣으면 3분의 3 곱하기가 4,4네요. 4,4. 그죠? 요렇게 지나는 바로 유리함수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파란색은요, 뭘 지나요? 그렇죠. 1,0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만난답니다. 1,0을 지나니까 만나려면요, 일단 A가 양수이면서 4,4를 지나는 경우 만나겠습니다. 그죠? 요렇게 해서 4,4를 지나는 경우 만나겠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A 값이 커지면 1,0을 지나면서 계속 이렇게 기울기 커지면서 커지다가 어디 지날 때, 그쵸? 2,6을 지날 때까지 만나겠습니다. 두 경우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4,4를 만날 때 기울기를 A1, 2,6을 만날 때 기울기를 A2라 그러면 A라는 거는 어디서 어디까지 범위? A라는 것은 A1부터 A2까지에서 결정하면 되겠죠. A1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4,4.
4, x, y에다 4 넣으시면 되죠. 그죠? 그러면 a1부터 계산하면요. 4a1 빼기 뭐, 이거 뭐, 아니, A1 안 써도 되고요. 예. 바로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어디다 집어넣냐면, 여기다가 집어넣죠. 그러니까 4 빼기 3. 그죠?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4 빼기 1이니까 3이죠. 3. 3a는 4입니다. 그럼 a는 3분의 4죠. 구했고요. a2는 2,6이니까 2 넣으면 1이죠. 그럼 a가 6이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a1이 지금 얼마고요? a1이 3분의 4고 a2가 얼마? 6인 거죠. 따라서 상수 a 값에 보면은 3분의 4 이상, 그게 a1인 거죠. 그 다음에 6 이하, 그게 a2인 겁니다. 이렇게 범위를 결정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요 부분에 좀 귀찮더라도 간단하게 그림 그려놓고 그림 푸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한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여러분이 명심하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